프롬파스트, 에어레인, 모티브링크, 모비데이즈 축하드립니다. 다음 네이처셀 에프디에이 관련해서 상한가 연속해서 나왔고 사월 십칠일에 일정 있습니다. 일정 전에 선반영 상승이 나왔다고도 볼 수가 있겠고, 보통 일정 전이 고점인 경우가 많이 있죠. 우리 에이치엘비로 배웠습니다. HLB 일정 전이 고점이었다. 그러니까 사월 십칠일 일정이면 삼월 말이나 사월 초가 고점일 수도 있다. 염두에 두고 대응을 하도록 해야 되겠죠. 현재 여기 월봉 노랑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요. 갭 메우기로 크게 올라간 자리 복습을 하도록 하시고, 이백 퍼센트 올라갔다가 밀리고 이 자리에서 에프디에이 관련으로 점상 연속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단 유사 고점 자리, overshooting 자리니까 조심을 해야 되겠고, 일정 근접했으니까 선반영도 조심을 하도록 하자. 이런 노랑 자리에서는 가든 말든 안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자꾸 저런 자리에서 몇 번 수익 보다가도 한 번 손절 매도 놓치면 앞에 번 거 다 날려 먹어요. 워낙 크게 빠지기 때문에 고수와 보유자의 영역이니까 지금은 패스를 좀 하도록 하시고, 내가 진짜 정 지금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일 번, 이 번 잘 선택해서 대응을 하도록 합시다. 들어간 다음에 짧게 손절을 해주세요. 이탈 시에. 혹은 크게 크게 하락할 때마다 분할 매수를 하는 겁니다. 찔끔 하락할 때 분할 매수 해가지고 안발에 오줌 누기로 평단 낮아지지도 않는데 엉뚱한 짓 하지 마시고, 그리고 단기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을 시에는 아무리 분할 매수를 해도 수익 전환이 어려울 수가 있겠죠. 이 두 개를 잘 좀 생각하면서 대응을 해 주도록 합니다. 자, 현재 갭 상승 나왔고 빠지던 중에 오일선 지지받고 오늘 반등 나왔어요. 꼬리랑 오일선이랑 일치합니다. 그 위로는 오늘의 시가 지지 보시면 되죠. 캔들 몸통으로는 이렇게 고점 박스가 되는 거고, 꼬리까지 확장하면 이렇게 박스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고점에서 시가와 저가 기준으로 음, 대응을 하셔도 되고, 또 오일선을 계속 보면서 대응을 하셔도 되고, 여기 매수 매도세가 없는 비어있는 공간이죠. 비어있는 공간이 있을 때는 이탈이 나오면 빠르게 훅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 시가나 저가가 호수 위에 얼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얼음이고 여기는 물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 얼음 깨지면 풍덩 하고 빠르게 빠질 수가 있다. 급등 전에.
가격인 만 칠천 원대까지 빠르게 빠질 수 있으니까 조심을 하도록 하셔야 돼요. 앞에 보여드렸듯 크게 올랐다가 크게 떨어지고 크게 올랐다가 크게 떨어지는 패턴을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것도 여기 위에서 크게 떨어지는 거 경계를 하도록 합시다. 월봉 전고점 요 구간에서 지금 힘싸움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제일 많이 부딪혔던 가격은 삼만 원 후반대네요. 그 다음 꼬리 요렇게 꼬리 기준으로 역배를 끊으면 삼만 오천 원 정도까지 열려 있는 건데 여기를 확실하게 종가상 안착을 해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크게 캔들 몸통 기준으로 이렇게 박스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하단까지 빠지는 최악의 흐름을 항상 염두에 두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 이것도 제가 똑같은 리딩을 줬죠. 하단까지 떨어지는 거 조심해라. 그리고 결국 흔들다가 하단까지 이렇게 빠져버렸잖아요. 재차 올라오긴 했으나 지금도 똑같이 박스 매매로 최악의 흐름을 생각하면서 대응을 하도록 하자. 일정 전이 고점일 수 있다. 에이치엘비로 다시 복습을 하도록 할게요. 여기가 일정이었고 그 전이 고점이었죠. 이번에도 요때가 일정이었고 그 전이 고점이었죠. 항상 일정 전이, 일정 전이 고점일 수 있다. 패턴 생각하고 네이처셀도 사월 십칠일 일정 전이 단기 고점이 될 수 있다. 최악의 흐름 생각을 하도록 합시다.